안녕하세요. 요정엄마입니다. 내일 발리로 태교 여행을 떠나요. 그래서 이제 여행 짐 준비도 할 겸 비행기 예약한 거 같이 보고 있는데 에어 부산, 부산에서 발리로 가는 비행기를 아주 저렴하게 구매했는데 그래서 이제 위탁이 포함이 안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내일 출발하는 거라서 그 위탁 수화물 추가가 현장에서만 되더라고요. 근데 현장에서 하면은 1kg 22,000원 좀 비싸고 미리 3일 전에 예약을 하면은 이제 15kg 할인을 해서 71,000원에 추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미 늦었으니까 내일은 그냥 작은 캐리어 챙겨서 가려고 합니다. 쇼핑한 것들, 액체류 같은 것들 있으면은 챙겨와야 될 수도 있으니까 저희는 하나만 하려고요.
요정이가 돌 때 발리 여행 가려고 계획했는데 코로나가 터지는 바람에 취소했던 기억이 있어요. 그땐 직항이 없어도 가려고 했는데 지금은 부산에서 가는 직항이 생겨서 너무 좋아요. 발리 도착 전 헬스패스를 작성해야 되는데 입국 2일 전부터 작성이 가능해요. 다만 항공편 번호랑 좌석 번호를 입력해야 하니 좌석 지정 안 하신 분들은 공항에 여유롭게 도착해서 미리 작성하시는 걸 권해드려요. 발리 도착하면 도착 비자 한다고 다들 열심히 하고 있어요. 이거 제대로 못하고 갔는데 직원분이 그냥 알아서 해주시더라고요. 1인당 4만원에서 5만원 정도고 루피아, 달러, 카드 모두 가능해요. 헬스패스 한 건 QR 미리 캡처해서 나오면서 보여주면 끝입니다. 공항 앞에서 택시비 25,000원 부르는 걸 2만원으로 깎아서 타고 왔어요. 저희는 포테이토 헤드 호텔에 3박 잡았고 여기가 친환경적인 호텔이라 일회용을 거의 안 쓰는데 그래서인지 에코백을 welcome 선물로 주시고 텀블러도 인당 하나씩 선물로 주세요.
Apa kabar?
Nice to meet you. So you can speak Bahasa?
A little bit.
제가 10년 전에 인도네시아 간 적이 있는데 그때 써먹었던 인사가 생각나서 해봤어요. 기본룸이 가장 가성비 좋으면서 인기가 많고 저희는 그 다음 단계 스위트로 예약을 했어요. 여긴 스위트 전용 로비입니다.
Sweets for you.
하나 사봐.
아, thank you.
Thank you 해봐.
This one for you, Ibu.
아, terima kasih. 이거는 welcome tea.
Yes,
Ginger.
Yeah, it's this water for And this one, this is
Yeah.
이거 약간 떡 같은
Yes, wait a moment, yeah. Let me.
참고로 발리는 팁 문화가 없는 곳인데 저희는 짐을 들어주시는 경우가 있거나 할 때만 약간의 팁을 드렸어요. 여기가 스위트룸인데 솔직히 가성비는 아쉬워요. 침대랑 거실이랑 딱 분리가 된 느낌은 없어서 스위트룸 치고 좁은 편이에요.
이렇게 침대가
침대 아니에요.
크게 있어요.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는 엄청 커다란 문에 화장실이 있어요. 사실 여기를 예약한 이유가 화장실이에요. 그냥 기본 룸은 샤워실이 되게 좁고 물 튀는 게 조금 신경 쓰인다고 하던데 저는 3일을 내내 같은 호텔에 있을 거니까. 근데 화장실이 엄청 가로로 길어요. 이렇게. 왼쪽에 보면은 이렇게 미니 바가 있어요. 저기 위에 칵테일 만들어 먹을 수 있도록 돼 있고 이거 칵테일 만들어 먹는 거는 다 무료로 먹어도 된다고 합니다. 여기 얼음도 계속 리필을 할 수 있어요. 밑에 냉장고에 있는 거는 한 번은 다 무료로 먹어도 되는데 그 다음 추가하려면은 돈을 내면 된다고 합니다.
다음날 아침 조식 먹으러 갑니다. 여기는 채식하시는 분들을 위한 조식 장소고 저희는 일반 조식 먹는 곳으로 가려고 해요. 조식은 아침 7시부터 11시까지라 시간이 넉넉해서 좋았어요. 수영장이랑 가까운 곳은 빨리 만석이 되니까 참고하세요. 전 임신 중이라 숙이고 먹는 게 불편해서 뒤쪽 식탁 있는 좌석이 더 편했어요. 아, 그리고 참고로 저희는 몰랐는데 망고를 달라고 하면 주신다고 해요. 저희는 몰라서 못 먹었거든요. 이게 메뉴판엔 없어서 가시는 분들은 한번 요청해보세요. 9시부터는 비치클럽에서도 조식을 먹을 수 있으니까 또 다른 분위기를 즐길 분들은 옆으로 이동해도 좋을 것 같아요. 뷔페가 아닌 개별 주문 시스템에 무한으로 주문이 가능한 점 마음에 들었고 깔끔하게 먹을 수 있어서 좋았어요. 빵은 달라고 하면 또 주시는데 이 빵이 또 맛있더라고요.
너무 맛있어.
맛있어.
맛있지?
이 블루베리 음료 건강한 맛인데 맛있었어요. 퀴노아랑 요거트, 후무스 등이 들어간 건데 이건 그냥 그랬어요. 이건 호밀빵이랑 소세지, 오믈렛 무난했습니다. 한국인이라면 다 좋아할 나시고랭, 참치 크로아상, 새우칩. 이건 국물에 담긴 죽 같은 느낌인데 막 맛있진 않더라고요. 무난한 요거트. 요거트 좋아하신다면 호불호 없이 드실 수 있어요.
건강한데 맛있는 맛.
빵이 또 너무 맛있어가지고.
참치 샌드위치 완전 맛있대요. 맛있어.
맛있지?
조식 먹고 숙소에서 화장 마저 하고 이제 밖으로 나가서 구경해 보려고요. 남편이 블로그로 찾은 라탄 전문점인데 스미냑에서 퀄리티가 제일 좋은 집이래요. 여러 군데 돌아다녀 보니 여기가 가격대는 좀 있지만 제일 괜찮긴 했어요. 하나 구매하려고 보는데 엄청 마음에 드는 건 없어서 그냥 구경만 하고 나왔어요. 여기 근처에 볼 게 많다고 하니 쇼핑하실 분들은 걸어다니면서 상점 구경해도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길을 헤매다가 그랩을 불러서 유명한 킴수에 왔어요. 카페도 운영하고 소품샵도 같이 구경할 수 있어요. 액세서리 담으면 좋을 것 같은 조개 모양 트레이도 있고 각종 침구류랑 그릇 종류도 꽤 있더라고요.
이거 예쁘다. 이거 위에 이렇게 뭐 올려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 아, 예쁘다. 핑크색 볼 너무 예쁘다. 이거 은근 가벼운데? 비싸네. 9만 원이네.
9만 원이에요, 9만 원.
소털 같은데?
아, 가벼워? 오, 완전 가볍다.
심각하게 가벼운데? 응?
30만 원?
예, 30만이면 3만 원이야.
10. 어? 알고 보면 30만 원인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숄더로 멜 수 있는 라탄 가방이에요. 엄청 가벼워요. 이렇게 구매를 하려고 합니다. 71,000원입니다.
더위에 지친 요정이랑 남편, 시원한 음료를 주문했어요. 초코 스무디, 망고 스무디, 그리고 커피 주문했는데 남편이 여기 커피 맛있대요. 킴수에서 나와서 바로 왼쪽으로 가면 또 소품샵이 1분 거리에 바로 있어서 혼자 들어가서 구경해봤어요.
이제 숙소로 돌아와서 좀 쉬었다가 포테이토 헤드 클럽을 가려고 합니다. 5시에 포테이토 헤드 클럽에 예약을 해가지고 지금 시간 맞춰서 가고 있어요. 여기 저희 룸이랑 엄청 가까워요.
스미냑 하면 포테이토 헤드 클럽이 진짜 유명한데 투숙객들은 좋은 자리로 예약을 해주시더라고요. 바다랑 가까운 곳에 앉으려면 얼마 이상 주문해야 하니까 물어보고 미리 예약하면 좋아요. 저희는 호텔에 말씀드려서 예약했는데 수영장 앞 침대 자리로 잡아주셨어요. 코코넛 주스 주문해봤는데 그냥 밍밍한 맛이었어요. 여기는 직원분들이 진짜 다 친절하시더라고요. 저보고 피부가 좋다고 칭찬해주신 직원분. 바로 앞에 수영장이 있어서 아이는 수영하고 저는 앉아서 먹고 쉬고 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문어 요리가 유명하다고 해서 주문해봤는데 매콤하고 부드러운데 좀 짜요. 계속 생각나는 맛은 아닌데 요정이는 매운데 계속 달라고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야채 스틱 후무스는 건강한 맛인데 손이 안 가는 맛이었고 감자튀김은 뭐 무난한 맛? 발리 석양이 정말 예쁘기로 유명한데 이날은 석양이 해운대랑 비슷한 정도여서 조금 아쉬웠어요.
데이 2, 이제 조식을 먹으러 갑니다.
조식 먹으러 왔어요. 끝부분에 수영장과 가까운 자리가 있어서 한번 앉아봤어요. 프렌치 토스트 하나 주문했고 요거트볼 똑같이 주문했는데 이번에는 뮤즐리 좀 빼고 요거트 많이, 과일 많이 달라고 요청드렸어요. 참치 크로아상은 맛있어서 재주문하고 아보카도 토스트 주문해봤어요.
그리고 여기 빵이 진짜 맛있잖아.
그냥 여기는 무슨 빵을 선택해도 다 맛있어요.
아, 빵이 진짜 엄청나, 진짜.
맞아, 빵 맛있지. 베리 스무디, 바나나 스무디, 저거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건강한데 맛있는 맛?
맞아.
이거는 처음 시켜봤어요. 맛있어. 땅콩 버터랑 바나나 갈은 맛.
이제 조식 다 먹고 수영하러 가요. 여기는 스위트룸에 묵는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는 프라이빗 풀장입니다. 갈 때마다 아무도 없더라고요. 저희가 비수기에 와서 더 그런 것 같기도 해요. 그늘이라서 좋았고 햇볕이 거의 안 드는 곳이라 물이 좀 차갑더라고요.
먼저 씻으려고 방으로 들어왔는데 아주 깨끗하게 또 청소를 해주셨네요. 이렇게 입고 이제 나가서 아직 계획이 없습니다. 그래서 무계획으로 열심히 <laughs> 이거 어제 산 가방이 잘 어울리나? 이렇게.
오, 잘 어울리네. 오, 예쁘네요.
엄마가 해줬다.
잘 어울리네요.
나는 목걸이 샀어.
<laughs> 아이린 목걸이 샀지? 안녕.
무계획 여행이라 오늘도 계획 없이 일단 밖으로 나와봤어요. 우리나라로 치자면 청담동 같은 느낌의 고급스러운 샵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지나가다가 들린 카페.
예쁘다, 근데.
아이스 말차 라떼를 주문했습니다.
별로야. 아이가 한번 맛은 봐봐.
남편이 다 먹었어. <laughs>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시켰습니다.
바닐라 아이스크림.
맛있어.
응. 한 입만 맛만 봐. 한 입만, 한 입만.
그렇게 하면 안 되지.
너 없다. 너 아이스크림 없어.
욕심 부리면은 그렇게 욕심 부리면 없어.
먹지 마. 먹지 마, 알겠어?
카페에서 어디 갈지 검색해보고 카마리아라는 가방 가게에 그랩 타고 도착했어요. 재활용 플라스틱을 사용해서 만든 가방인데 다 핸드메이드 제품이에요. 가볍고 방수도 되는데 가격까지 저렴해서 엄청 인기가 많더라고요. 정찰제로 되어 있어서 따로 흥정은 안 되는데 흥정 안 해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가격입니다. 지인들 선물도 여기서 골랐는데 다들 좋아했어요. 저희는 9개 골랐고 하나로 약 14만원 정도 나왔는데 진짜 가격이 상당히 괜찮죠.
요정이가 고른 조그만한 가방. 이걸 더 짧게 해주실 수 있나 봐요. 이 가방 조그만한 거는 이 고리를 그냥 밑으로 걸어가지고 이렇게 해주시는구나. 그래도 뭐 길긴 길겠다. 근데 너무 귀엽다. 그냥 달랑달랑 들고 다니는 게 더 이쁘겠다. 아, 잘 어울리네. 교환이랑 환불 안 된다고 합니다. 이제 파파리스라는 대만 찐 맛집을 가고 있어요. 사촌 동생이 진짜 진짜 맛있다 그래가지고 제발 제발 저보고 가달라 그래서 가보려고요.
저녁 시간대 딱 맞춰가면 웨이팅이 있을 수도 있는데 저희는 비수기에다가 4시 좀 넘은 애매한 시간대에 가서 널널했어요. 트러플 새우 샤오롱바오랑 기본 샤오롱바오 하나씩 주문했고 검색해보니 비빔면 맛있다고 하고 beef noodle도 호불호 없이 맛있다 해서 주문해봤어요. 오이 샐러드랑 레모네이드도 주문했어요. 오이 샐러드 직접 담근 신선한 맛이고 한국인이라면 안 좋아할 수 없는 맛에 특히 저처럼 오이 러버라면 사이드 메뉴로 꼭 주문해보세요. 레몬티도 깔끔하고 맛있더라고요. beef noodle 면에 국물도 잘 배어있고 면 자체도 맛있고 고기는 부드럽더라고요. 계속 생각나는 맛? 면 자체가 맛있는 곳이 잘 없는데 수타로 만든 면의 쫄깃함이라 진짜 맛있었어요. 스미냑 오시는 분들 호불호 없을 식당이라 꼭 한 번쯤 와보세요. 샤오롱바오는 맛있는데 한국에서 먹는 거랑 비슷하게 맛있었어요. 아쉬워서 새우 누들 완탕면도 추가로 주문했어요. 자극적이지 않고 엄청 깔끔한 맛이라 슴슴한 거 좋아하거나 매운 거 못 먹는 아이들이 잘 먹을 것 같아요. 쉐이크 하나 시켰는데 필리핀 망고 쉐이크처럼 맛있지 않지만 그냥 무난하게 먹기 좋았어요.
근데 나 둘 다 맛있어.
맛있다.
제발 제발 여기 오라고, 제발 가라고. 요렇게 많이 먹었습니다.
엄청 많이 먹었어, 우리가.
여러 개 시켜서 먹었어요.
밥을 다 먹고 근처 5분 정도 거리에 사롱 파는 곳이 있어서 사러 가요. 발리푸라는 곳이고 검색해보니 한국 분들이 많이 사가시더라고요. 퀄리티가 좋고 활용도가 좋아서 저도 구경했어요. 치마처럼 쓸 수도 있고 간단한 피크닉 때 돗자리로 깔기도 하고 소재가 부드러워서 아기 여름 이불로 사용해도 괜찮겠더라고요. 가을에는 스카프 겸용으로 쓰기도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다시 파파리스 쪽으로 왔는데 파파리스 1분 거리에 빙땅 마켓이 있어요. 여기 종류도 많고 가격이 좋아서 쇼핑을 많이 하러 오시더라고요. 일반 마트보다는 훨씬 넓고 홈플러스보다는 조금 더 좁은 그런 크기의 대형 마트입니다. 코코플랫 맛있다고 해서 담고 코코넛칩 초코맛 맛있다고 해서 담았어요. 그리고 유명한 헤어 에센스, 노란색이 가장 유명하고 검정색도 많이 구매를 하시더라고요. 노란색은 모로칸 오일이 함유되어 있고 검정색은 케라틴이 함유되어 있어요. 저는 둘 다 구매를 했고 캡슐 형식이라서 특히 여행 갈 때나 목욕탕 갈 때 챙겨가면 요긴하게 잘 쓸 것 같아요. ABC 소스도 많이 구매하시길래 유명한 소스 찾아서 구매해왔어요. 집에서 월남쌈 간단히 해먹을 때 찍어 먹으려고요. 야바 그래놀라도 유명하고 캐슈넛도 보이길래 구매해왔어요. 집에 와서 먹어봤는데 품질이 아주 괜찮았어요. 과일들이 엄청 신선해 보이고 용과 두리안, 망고스틴 같은 열대 과일들 종류별로 다 판매하고 있었어요. 예전에 중국에서 잭프루트 먹어본 기억이 있어서 장바구니에 담고 커팅 메론 하나에 1,000원. 가격이 너무 <laughs> 괜찮아서 구매했어요. 메론이 당도가 높진 않더라고요. 그냥 시원하게 먹으면 맛있는 맛.
수박 달다.
엄청 맛있어요.
이건 잭프루트라는 과일입니다. 쫄깃하고 달달해요.
그 향의 맛이.
마지막 날 조식 먹으러 가요. 저희는 마지막 날이 되어서야 알게 됐는데 코코넛 주스랑 망고 주스, 수박 주스도 메뉴판은 없지만 주문이 가능하더라고요. 난이랑 토마토 소스 함께 있는 메뉴도 처음 주문해봤는데 무난하게 맛있었어요. 3일 내내 참치 샌드위치 주문했어요. 아는 맛인데 아는 맛이라서 그런지 더 맛있게 느껴지더라고요. 적당히 기름진 크로아상에 참치 마요랑 오이랑 야채랑 더해진 고소한 맛? 호텔 근처 카페 검색해보다가 3, 4분 거리에 있는 가까운 카페로 왔어요. 캄바즈 파티셰리라는 카페고 미슐랭 3스타 파티셰가 운영하는 곳이래요. 디저트 하나하나 비주얼도 너무 예쁘고 마카롱, 젤라또 등 여러 가지 판매하더라고요. 요정이가 주문한 초콜릿 젤라또 별 기대 없이 주문했는데 고디바에서 먹은 것처럼 진하고 맛있었어요.
엄마니까 어제처럼 짜증 안 내고 오늘은 착한 마음으로 엄마 먹고 싶을 때 마음껏 먹게 해줄게. 내가 오늘은.
진짜 진하다. 약간 고디바 초콜릿 아이스크림 맛?
한 번 더 먹어봐.
맛있다.
그치?
응, 맛있어.
입이 자꾸 가지?
응, 자꾸 가. 맛있어.
카페에서 나와서 Ticket to the Moon이라는 낙하산 소재로 만든 가방을 구경하러 갑니다. 발리 오면 꼭 한 번쯤은 방문하시더라고요. 이게 아주 컴팩트하게 접어져서 선물용으로 40개 정도 구매하셨다는 후기도 봤어요. 들린 리빙 샵인데 안에 내부도 넓고 우드한 분위기를 좋아한다면 구경할 게 많아 보였어요. 걷다가 발견한 발리젠이라는 곳. 여기는 아이옷, 어른옷, 각종 액세서리나 파우치 등 리빙 소품들도 아주 다양하게 판매하고 있어요. 가격도 다 괜찮아서 마음에 드는 거 몇 개 구매를 했어요. 남편이 검색해서 찾은 식당에 왔어요. 유명한 꼬치 주문했고 반은 안 맵게 해달라고 요청드렸더니 요정이도 엄청 잘 먹더라고요. 뭔가 작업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제가 찍고 있으니까 포즈 취해주시는 친절한 직원분. 옥수수는 그냥 구운 옥수수 맛, 레모네이드는 착즙 레몬 맛이어서 좋았어요. 참고로 많이 신 편이에요. 폭립도 먹어봤는데 고기 본연의 맛이 많이 나고 개인적으로는 꼬치가 더 맛있더라고요. 폭립은 같이 주시는 매운 소스에 살짝 찍어 먹으니 훨씬 더 맛있었어요. 꼬치가 맛있어서 하나 더 주문했어요. 다 해서 하나로 46,000원 정도 나왔네요. 그랩 타고 숙소로 도착했어요.
숙소에 마사지를 예약해놔가지고 그랩을 불러서 가려고요.
마사지? <laughs> 마사지.
근처에 가성비 좋은 마사지 샵들도 많지만 임신해서 몸도 무겁고 컨디션이 안 좋아서 호텔 안에 있는 마사지를 예약했어요. 마사지 향을 고르고 안에 들어왔는데 깔끔하고 넓게 잘 되어 있더라고요.
마사지가 진짜 섬세해가지고 저는 만족스러웠고, 처음에는 이제 미디움으로 해달라 그랬는데 조금 더 강해도 될 것 같아가지고 더 강하게 해달라고 했어요.
저희는 잘 몰랐는데 이 마사지 2명에 한 11만 원 정도 하고 이게 tax 서비스 가격이 또 약간 붙더라고요. 몰랐는데. 그래서 어쨌든 한 13, 4만 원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저희 비행기 시간이 밤 12시가 넘은 늦은 시각이라 애매했는데 호텔에 말씀드리니까 마사지 받고 잠깐 쉴 수 있게 방을 빌려주셨어요. 저희가 스위트룸이어서 배려를 해주시는 건지 아니면 비수기여서 방이 비어서 해주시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감사했답니다. 숙소로 돌아와서 샤워하고 짐 정리 다 하고 공항으로 가는 그랩 불렀어요. 호텔에서 불러주는 로컬 택시 잡으면 4만원 정도인데 직접 그랩으로 부르면 10,000원이 채 안 되는 가격으로 갈 수 있어요. 택시 아저씨가 진짜 운전 장난 아니었고 부산 택시 아저씨 레벨이 10이라면 이 아저씨는 한 15 정도? 중국도 가봤지만 이렇게 운전하는 사람은 태어나서 처음 봤어요. 놀이기구 타는 것 같은 느낌?
경찰, 아, VIP 차라서 깜짝이야. 나 이 차가 너무 이상하게 운전해가지고 경찰차가 따라 붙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VIP 차량이 가고 있어서 경찰이 호위를 해주나 봐요. 이 차를 따라가는 것 같은데 <laughs>
이때다.
이때다 싶어가지고.
덕분에 예상 시간보다 빨리 도착했어요. 특히 발리는 관광객들이 많아서 차가 언제 어떻게 막힐지도 모르고 덴파사르 공항도 넓다 보니 미리미리 도착해야 돼요. 특히 성수기 때는 더더욱.
발리 공항은 안에 진짜 넓고 먹을 것도 많고 굉장히 뭐가 많습니다. 좀 여유롭게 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안에 구경도 하고 먹을 것도 먹고.
이렇게 발리 여행 안전하고 무사하게 잘 다녀왔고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